네가 한 게 뭐 있어. 다 이건 다 내가 번 거야. 이런 게 실제 상황이거든요. 센 쪽의 요구대로 정리가 돼버려요. 그런데 형식은 협의니까. 싸움 무서워하지 마세요. 싸워서 얻는 것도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의 탈을 쓴 상담사 이혼본색의 조변입니다. 오늘은 이혼 소송이 적당한 경우, 그리고 이혼 소송을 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장점, 얻을 수 있는 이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대화가 안 된다. 소송하는 게 좋다. 협의이혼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와서 제 얘기를 쭉 들어보면 상대방하고 대화가 안 돼요. 합리적으로 얘기가 안 되는 사람하고 협의이혼을 하겠다고 하세요. 협의이혼이라는 게 뭐예요? 협의를 한다는 거잖아요. 협의. 협의가 안 되는데 무슨 협의이혼을 해. 그럼 협의가 안 되는 게 뭐부터 안 되냐면 이혼 자체부터 협의가 안 돼요. 나는 이혼하고 싶어. 이혼하자. 그럼 남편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왜 이혼을 당해? 난 이혼 당할 이유가 없어. 이혼 자체부터 협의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무슨 협의 이혼을 하겠어요? 내지는 그럼 남편이 그 이혼을 하는데 빈몸으로 나가. 재산은 다 내 거야. 이런 얘기죠. 그런 게 어딨어. 나도 한 게 있으니까 줘. 그러면 네가 한 게 뭐 있어. 다 이건 다 내가 번 거야. 이런 게 실제 상황이거든요. 센 쪽의 요구대로 정리가 돼버려요. 그런데 형식은 협의니까 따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협의이혼을 무리하게 하는 건 저는 정말 반대예요. 끝나고 나면 돈 양보한 것도 억울하고 아이들 양보한 것도 억울하고, 그리고요 싸우기가 싫어가지고 돈을 포기했거든요. 보통 재산분할을 많이 포기를 하는데, 근데 이혼하고 살려면은 뭐가 필요합니까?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러고 나면 생각이 달라져요. 돈이 필요해서 양보한 게 세상 억울해집니다. 배신감, 분노, 좌절, 실패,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것들이 막 쓰나미처럼 몰려옵니다. 그래서 빨리 거기서 벗어나고 싶어요. 그래서 이 감정을 견디지 못해서 이 과정을 빨리 끝내고 싶어요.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돈도 필요 없어요. 빨리 끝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저는 그런 분들한테 반드시 주의를 드려요. 나중에 꼭 후회하니까 좀 기다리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돈 포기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그분들은 그게 처음이잖아요. 그런 경험이. 그렇게 괴로운 경험이 처음이지만 저는 그런 괴로운 경험을 하는 분들을 옆에서 무수히 지켜봅니다. 자, 그 괴로운 감정의 쓰나미가 지나가거든요. 평생 그렇게 괴로울 것 같잖아요. 평생 그렇게 죽을 것 같이 힘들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몇 달이면 지나가요. 여러분들 감정에 속지 마세요. 감정은 왔다가 갑니다. 이게 파도와 같은 거예요. 쓰나미와 같은 겁니다. 확 몰려오지만 대신 또 싹 사라집니다. 자, 그래서 그때를 넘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 때문에 재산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100% 후회합니다.
그리고 제가 꼭 소송을 하라고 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부관계가 불평등한 경우예요. 부부관계가 말이 부부지 평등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불평등이 좀 심해지면요, 상전과 하녀 관계가 되기도 하고요. 아주 심하면은 고양이와 쥐 관계도 있어요. 오랜 세월 이렇게 살아왔는데 갑자기 이혼한다고 해서 이 두 사람이 딱 평등해져서 평등한 관계에서 대등하게 이혼 조건을 논의하는 거 될까요? 당연히 안 됩니다. 그래서 눌리게 돼 있어요, 상대방한테. 이럴 경우에는요, 이혼 소송하면 돈과 시간은 많이 들지만 오랫동안 이 눌리고 살아온 남편에 대한 관계를 바꿀 수 있는 길입니다. 이 내 이익을 지킬 수가 있어요. 혼자서는 안 되잖아요. 하지만 이혼 소송을 하게 되면 가정법원이라고 하는 권위 있는 제3자가 내 편이 돼주는 거예요. 남편한테 얘기를 해줘요. 나 대신. 재산분할 해줘야 된다. 그렇게 되면 남편이 그 말을 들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고, 만약 이 남편이 말을 듣지 않으면 판결로 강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소송을 하게 되면 나는 나의 원군을 얻게 되는 거죠. 나 혼자는 남편을 대적할 수 없지만 가정법원이 나를 대신해서 남편을 눌러줍니다. 이러니까 할만하죠. 그죠? 소송하면 이럴 경우에는 굉장히 이득이 많죠. 그리고 이런 분들은 소송하면서 깨닫는 게 있어요. 나는 남편한테 상대가 안 될 줄 알았더니 그거 아니네. 내 남편 나한테 그렇게 무섭게 하더니 법원 가니까 꼼짝도 못하네. 자, 이렇게 해서 남편에 대한 두려움을 소송 중에 깨게 됩니다. 이런 변화가요, 이혼 후의 삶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상을 새롭게 보게 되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두려움 이런 걸 떨치게 되고요. 자기 안에 마음의 상처 이런 것들을 치유할 수 있는 과정이 되기도 하거든요. 자, 두 번째 저희가 소송을 권하는 경우는 배우자가 폭력적인 경우입니다. 남편이 폭력적인 경우에는 사람들은 소송하는 걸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소송하게 되면 저 사람이 더 날뛰어서 나나 아니면 우리 친정 식구들을 해칠 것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해보면 이렇게 폭력적인 남편들이요, 소송을 하거나 아니면 형사고소를 하면은 대부분 얌전해져요. 이 폭력적인 남편 혼자 상대하려고 하지 마세요. 혼자 상대 못해요. 어떻게 상대합니까? 힘이 약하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자, 폭행한다! 그러면 경찰 부르시고 접근 금지하고 이혼 소송하고 위자료 청구하고, 그래서 나보다 힘이 센 경찰과 가정법원이 남편을 제어하도록 하세요. 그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혼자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저희가 이혼 소송을 권하는 경우에는요, 특유재산이 많은 경우예요. 특유재산이라는 게 뭐냐면은 공동명의 재산이 아니고 혼자 명의로 된 재산이 많은 경우거든요. 부모로부터 상속이나 증여를 받아서 재산이 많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 재산을 분할해주지 않으려고 해요.
그건 내 거고 분할 대상은 우리가 결혼 생활 하면서 얻은 재산, 축적한 재산 이것만 나눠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요즘 가정법원은요, 특유재산이라고 하더라도 결혼 생활이 오래되면 대체로 분할 대상으로 봐줍니다. 한 20년 살았다 그렇게 되면 부모한테 상속받은 것도 포함시켜서 분할을 해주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특유재산이 많은 경우에는 협의가 잘 안 되시면 소송을 하시는 게 훨씬 재산상으로 이득이 많습니다. 결론적으로요. 소송을 해서 자기 이익을 지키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협의가 되시면 하시고 협의가 안 되시면 무리하게 내 이익을 포기해가면서 협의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끝!